화요일 저녁 일곱 시 이십육 분입니다. 어, 오늘 차트보이티비는 국장 두 개, 미장 두 개 해서 네 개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일은 수요일이고 또 제가 약속이 있어서 음, 내일은 뭐 장이 좀 어떻게 안 좋게 되더라도 휴방이고 주말에 또 많이 올릴게요. 아셨죠? 네, 오늘 첫 번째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이고 아시다시피 두빌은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다. 얘는 예전 그 두산중공업 때부터 차트보이의 말이 다 맞았고 그게 제가 주식을 잘해서 맞는 게 아니라 얘는 그냥 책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그대로 진행되는 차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따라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. 음, 이거 조회수 위해서 올리는 거예요. 네, 두빌에서 뭐 추가로 설명할 게 뭐가 있겠어요. 채널의 구독자분들, 회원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고 우리가 뭐 보름 전부터 두산에너빌리티의 신규 매수 타점은 어디 육만 육천이백 원 돌파할 대로 잡아놨기 때문에 날짜로는 여기죠. 팔월 이십오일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고점인 육만 육천이백 원 넘을 때 매수하는 거고 왜 그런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할까요? 네. 그리고 이게 통합 차트를 보면 금액이 좀 달라요. 통합 차트를 보면 육만 칠천삼백 원이더라고요. 차이가 좀 많이 나죠. 네. 케이알엑스 차트는 육만 육천이백 원인데, 어, 두산에너빌리티 통합 차트 대체거래소 포함되어 있는 차트로 보면 육만 칠천삼백 원이다. 어, 뭐 상관없이 일단 대형주는 누군가 여러분들에게 야, 대형주는 어디서 살 수 있는 거야? 라고 말을 하면 어디? 그래, 언덕 넘을 때 사면 돼요. 복잡한 얘기를 할 필요가 없다. 두산 에너빌리티도 음, 이렇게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는 대형주는 얘가 상승한다는 가정하에 어디? 언덕 넘을 때, 각각의 언덕 넘을 때 매수하는 게 클래식한 가장 기본적인 매수 타점이다. 해서 두빌 보면은 언덕이 어디예요? 여기. 아니, 확실한 언덕이죠. 게다가 우리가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언덕이라도 구름대 밑에 있으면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데 여기 언덕을 넘게 되면 음, 일목균형표상 구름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얘는 뭐 매수하는데 전혀 꺼리낌이 없겠다. 그 중에서도 또 백 원이라도 싸게 살려고 여기 작은 언덕, 아, 구월 사일날 언덕 넘을 때 사겠다고요? 뭐 그건 알아서 하세요. 일단 기본적으로 육만 육천이백 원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고 얘가 사실상 차트 모양으로는 우리가 지난주에 매수했었던 이건 차트보이TV 전체 영상에도 올려놨었던 종목이니까요. 퓨릿. 퓨릿보다도 더 좋아요. 모양은.
퓨릿도 우리가 언덕 넘을 때마다 산 거죠. 이렇게 언덕 만들면서 내려와서 음, 언덕 넘을 대로 매수 타점을 잡은 건데, 얘는 C가 확실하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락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, 그렇지? 그런데 두빌은 아예 여기서 C가 한번 빵 하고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 모양 자체는 우리가 매수했었던 퓨릿보다도 더 좋은 모양이 되겠습니다. 이게 단데요. 뭐 할 게 없네요. 아, 그렇지. 왜 두빌두빌? 우리가 이 년 전, 삼 년 전부터 결국에 가기는 오래 갔지만, 올 초부터 해서 갔지만 그동안 두빌두빌 했었던 이유는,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관련 교육 영상도 있으니까 설명을 조금 들으시죠. 지금 시간이 삼 분밖에 안 돼서 음. 자, 기본적으로 캔들 매매하는 사람들에게는 이건 기본이에요. 글씨가 제가 좀 자세가 지금 불량해서 어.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, 파란 거 세 개는 조정 혹은 하락의 한 세트. 이렇게 글로 쓰면 잘 모르셔도 보시면 금방 알아요. 크게 세 번 상승하면 아, 이제 너는 하락할 때가 됐구나. 반대로 크게 세 번 하락하면 아, 이제 너는 상승할 때가 됐구나. 이게 캔들 매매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본이고, 이 내용은 지금 우리가 보는 양봉, 음봉, 이 캔들을 만든 사람이 우리에게 전해준 전언이다. 죽기 전에. 네, 얘들아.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야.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다. 네. 해서 우리가 두빌두빌 두빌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차트 때문에 그래요. 모양. 연봉으로 보면 이천칠 년도부터 파란 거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 연봉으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아, 이제 얘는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 있겠구나. 매수할 만한 자리가 나오면 네, 주저없이 매수를 해야지. 그래서 마지막으로 매수한 게 빵. 연봉으로 보면. <clears throat> 그렇죠. 애당초 두빌이 핵심이 아니었고 현대미포조선이 지금 에이치디 현대미포, 그게 이거랑 같은 모양이죠. 얘가 현대미포랑 같은 모양이죠. 현대미포가 더 형이에요. 얘가 먼저 우리가 발견한 거니까요. 음, 연봉으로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바닥에서 빵빵빵. 그래서 여기 넘을 때 매수. 결국에는 언제 갈지 모르지만 전고점까지 갈 것이다. 현대미포. 또 이런 게 뭐 있어요? 하이록코리아, 어, 하이록코리아도 연봉으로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바닥에서 빵빵빵. 여기 넘을 때는 매수.
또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종목으로는 보로노이도 있었죠. 인벤티지랩도 있었고, 어, 보로노이도 있었어요. 보로노이도 여기서 월봉으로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. 아, 이제 너는 전고점을 향해서 가겠구나. 이 세 묶음 하락 혹은 세 묶음의 상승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이 머릿속에 들어있어야 돼요. 이건 월봉도 똑같아요. 연봉만 이런 게 아니라 월봉이던 주봉이던 다 똑같이, 아니 어떤 차트를 보고 아, 얘가 이 지점부터는 상승을 해줘야지 매수를 고려할 수 있겠네, 이렇게 생각하고 차트를 보는 거랑 그냥 아예 완전히 까막눈으로 차트를 보는 거랑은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제가 이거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세요. 이건 꼭 보셔야 돼요. 여태까지 흑산병, 적산병에 대한 개념이 머릿속에 없다면 이번 두산에너빌리티를 기점으로 꼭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. 이거 다 아세요. 기존의 구독자분들, 회원분들은 다 아시고 여전히 지금도 주봉이던 월봉이던 세묶음의 조정을 마무리하고 올라오는 종목들을 계속 관심 종목으로 넣어 놓으려고 시도는 하지만 그런 종목들이 잘 보이지가 않죠. 그렇지? 네, 그러니까 제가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. 음, 두빌 잠시만요. 그리고 아까 그 댓글 보니까 코스메카 코리아 말씀하시던데, 아니 코스메카 코리아는 주말 내내 했던 거 아니에요. 네? 월봉상 오선 위에 있는 종목은 상승 동력이 살아있는 거예요. 똑같은 게 뭐 있었어요? 카카오. 여러분들이 카카오를 칠월 달에 쭉 하락할 때도 제가 또 이때도 막 뭐라고 했잖아요. 네? 네. 아유, 월봉으로 오선 위에 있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야? 다 똑같다고요. 두빌도 월봉으로 오선 위에 있는 종목은 상승 동력이 전혀 죽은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다른 종목에다가 대입을 시키셔도 음, 차트 메커니즘이라는 거는 특정 어떤 개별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모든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랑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여기다가 흑산병, 적산병 그 관련 교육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끝.